점이 좋네.
그러니까.
면을 생각 안 했네.
이번에 면을 한번 삶아볼까?
뭘 또?
또 뭐야? 또 뭐야? 나온다, 나온다.
뭐야?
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.
아, 뭐야?
누가 봐도 핫 뜨거.
이거 면 삶는 기 아니야?
네. 해면기. 해면기.
면기야, 야, 이거 영업용 이게.
야!
영업용.
아니.
나한테 얘기하지. 가게 문 닫았을 때 하나
그러니까. 제 선배님 저기 빌렸는데.
공짜로 줬는데.
업체로 불리는 여자. 업체로 불리는 여자. <laughs> 집에서는 이렇게 못하지. 이거 아무도 저희 따라하지 마세요.
아무도 안 따라해요.
아, 내가 이런 거 진짜 해보고 싶어가지고.
아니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독특해 진짜.
진짜로.
우리 생각도 못했어.
생각지도 못했죠.
와, 벌써 끓는다.
한꺼번에 다 나오잖아. 아, 역시 기구가 좋아야 돼.
장비빨, 장비빨.
한번 먹어보도록 할까? 쌀국수면은.
쌀국수면.
아, 쌀국수면은 더 심각해. 육수 없으면 떡이 돼.
그치. 달라붙죠.
네. 이거 내가 하고 싶었던 거.
양념면.
궁금해. 양념면 너무 궁금해.
근데 양념된 면은 끓이면서 거기서 양념이 나오는 건 아닌가요?
그러진 않더라고요.
네, 맛있다.
아, 그냥 이것만으로도 맛이 있어.
네. 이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비빔면 같은 거. 양념이 돼 있고.
근데 면을 저렇게 해주니까 면 비교가 되고 좋네.
그래.